육백팔십사 번은 함수 y는 엑스 마이너스 a분의 사 마이너스 이의 그래프가 제일 사분면에 지나지 않도록 하는 실수 a값의 범위. 음, 그러면 이 유리함수의 점근선부터 확인해 줄까요? x는 a 그리고 y는 마이너스 이가 점근선의 방정식이죠. 그리고 그 교점은 a, 마이너스 이일 거고 a 값은 알 수 없죠. 그러면 a 값에 따라서 음, 이렇게 y축 그리고 y는 마이너스 이를 먼저 찍을게요. 이게 점근선 y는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먼저 a는 영이 될 수도 있을 거고 영보다 클 수도 있을 거고 영보다 작을 수 있는 세 가지 경우가 되겠죠. 그럼 만약에 a가 영이면 x분의 사 마이너스 이니까 점근선은 y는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x는 영이 되겠죠. 그리고 x가 이일 때 영을 지나는 거니까 그래프는 요렇게 요렇게 그려지니까 일사분면에 지나겠죠. 그러니까 a가 영일 때는 일사분면 지나니까 a가 영이 아니어야 되고, 그리고 a가 영보다 크면 음? 점근선 a가 요렇게 x는 a로 이렇게 그어지겠죠. 그리고 그러면 영일 때 영일 때 마이너스 a분의 사 마이너스 이가 x가 영일 때 함수값이야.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값이죠. 마이너스 이, x는 영일 때 여기가 마이너스 이 지점이고, 그리고 a가 양수, 그리고 마이너스니까 여기 마이너스 값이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를 뺐으니까, 마이너스 이를 더했으니까 마이너스에서 밑으로 더 떨어지겠죠. 뭐 여기 점근선은 x는 얘랑 얘랑 되는 거니까 요렇게 지나겠죠. 그러면 얘는 여기 대칭이니까 어, a, 마이너스 이 대칭이니까 그래프는 요렇게 흘러가겠네요. 그러니까 일사분면이 지나겠죠. a가 양수여도 a가 양수여도 일사분면 지나기 때문에 a가 양수도 아니고, 그러면 경우는 하나만, a가 음수인 경우만 해당되겠죠. 다시 한번 여기다 x축, y축, y의 점근선은 마이너스 이, 그리고 a는 음수니까 x는 a니까 요게 이쪽에 있겠죠. A가 점근선이. 그리고 x는 영일 때 함수값 판별할까요? 그럼 마이너스 a분의 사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 얘가 음수니까 결국에는 플러스 값이 되겠죠, 전체가. 그럼 마이너스 이에서 플러스 a, 마이너스 a분의 사를 더한 값, 더한 값이니까 얘가 플러스 값이니까 함수값은 위쪽에 찍히겠죠. 뭐 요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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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히겠죠. 근데 만약에 이게 x축 위로 올라가면 요게 점근선이 마이너스 이와 a니까 요렇게 떨어지겠죠, 함수가.
일사분면에 지난다는 얘기겠죠. 그럼 결국에 마이너스 a분의 사 마이너스 이가 일사분면에 지나지 않기 위해서, 위해서는 그래프는 이렇게 지나간 거나 아니면 그 밑으로 지나가야 되겠죠. 그 얘기는 마이너스 a분의 사 마이너스 이 값이 영과 같아도 되고 여기 통과해도 일사분면 지나는 거 아니니까 그리고 영보다 작은 걸 만족하면 되겠네요. 어떨 때? A가 영보다 작을 때 동시에 만족하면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곱해주면 a분의 사 플러스 이가 이렇게 부등 바뀔 거고 넘기면 a분의 사 마이너스 이 뒤집으면 사분의 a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요. 사 곱해주면 a는 마이너스 이 이하 그리고 영 미만, 공통 부분은 a가 마이너스 이보다 같거나 작을 때가 되겠죠. 얘가 답이 되겠죠.